뿌하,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삼월 육일 무점검 업데이트 안내가 떴습니다. 같이 보도록 합시다. 일단 업데이트 일정은 이십오년 삼월 육일 목요일 오전 아홉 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첫 번째는 이제 픽업 안내입니다. 대만 여행 후에 셀리아 코스튬과 셀리아의 전용 장비 테라 컨실러가 나온다고 합니다. 픽업 일정은 삼월 육일부터 삼월 이십일까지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스킬하고 같이 보도록 합시다. 타겟은 건너뛰미고 범위는 아홉 칸입니다. 넉백은 직선, 직선이고 같이 보도록 합시다. 소모 에스피는 오고 쿨타임이 오 턴입니다. 참고로 에스피 감소가 삼 강에 달려 있습니다. 스킬 효과입니다. 적을 오 회 공격하여 공격할 때마다 내 마법력의 이십오 퍼센트만큼 마법 피해를 준다고 하네요. 추가로 사 턴 동안 적 마법력을 삼십오 퍼센트 감소한다고 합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한 게 그거겠죠. 예, 뽑아야 하나요? 저는 과감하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명함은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명함이 없으신 분들은 필수적으로 가져가시는 걸 추천하고요. 이제 삼 강을 하냐 안 하냐 이 약간 차이인데, 이 삼 강을 하냐 안 하냐 차이는 일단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바니걸 셀리아, 바니걸 셀리아가 있냐 없냐의 차이일 것 같습니다. 아, 물론 그거 없다고 얘를 안 가져가냐 그것도 아니긴 한데, 결국은 쓰려면은 얘를 그냥 쓸 수도 있겠지만 얘를 극한의 효율로 쓰려면은 바니걸 셀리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없으신 분들은 일단 명함만 가져가시는 걸 추천하고요. 있으신 분들은 아마 삼 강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제 뉴비분들을 위해서 말하지만 얘 같은 경우는 데미지를 보는 캐릭이 아니라 체인, 체인을 보는 캐릭, 한마디로 그냥 쉽게 얘기하면 콤보입니다. 콤보. 얘를 이용해서 좀 콤보를 더 하기 위한 약간 그런 용도이기 때문에 굳이 막 엄청 고돌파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명함은 꼭 가져가시는 걸 추천하고요. 얘가 지금 적을 오 회 공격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체인이 오가 생깁니다. 쉽게 얘기해서 다섯 번을 때렸기 때문에. 근데 이제 바니걸 셀리아를 사용한 다음에 얘를 사용하면은 체인이 십으로 늡니다.
바니걸 셀리아가 능력이 자기가 스킬 쓴 다음, 다음에 자기 스킬 체인을 일 올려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용도로 쓰는, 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니셀이 없으신 분들은 명함, 뭐 있으신 분들은 뭐 삼 강 가져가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근데 아셔야 될 게 아마 얘 픽업 끝나고 아마 어, 리베르타가 아마 근처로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투자하지 마시고 그냥 명함만 하시는 것도 정말 좋습니다. 만약에 내가 바니셀 없는데 못 쓰나요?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쓸 수는 있습니다. 스킬 잠재력 보시면은 쿨타임 이 턴이 있죠. 쿨타임이 이 턴이 있는데 그 닭장셀이라고 그 그냥 셀리아가 있으실 겁니다. 걔도 쿨타임이 있습니다. 걔 쿨타임을 줄여가지고 번갈아가면서 쓸 수도 있고, 뭐 내가 뭐 연운이 뭐 남는다 하면은 두 명 다 쿨타임 감소를 시켜가지고 사용할 수도 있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셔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연운을 투자하는 건 비추라고 생각하니 그냥 적당하게 쓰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용 장비 테라 컨실러입니다. 테라 컨실러 같은 경우는 이제 목걸이 부위에 이제 장착이 됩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목걸이 부위는 독사 자리입니다. 독사 자리이기 때문에 절대 절대 여기에 뽑기권 안 쓰시는 걸 추천합니다. 여기서 만약에 뽑기권을 쓴다? 당신은 부자이십니다. 내가 만약에 한 달에 천 이상 <laughs> 지를 거 아니면은 절대 하지 마세요. 그만큼 안 쓰인다는 얘기니까 쓰지 마세요. 아셨죠? 뽑지 말란 뜻이에요. 그 다음은 이제 삼월 개발자 노트 내용입니다. 개발자 노트 내용인데 여기서 이제 신규 이벤트 딜라이트가 삼월 십삼일에 업데이트가 된대요. 여기 보시면 리베르타의 어린 시절을 다룬 신규 시즌 이벤트 딜라이트가 업데이트 된다고 합니다. 암흑성녀 리베르타의 신규 픽업도 진행된다고 하니까 보시면은 리베르타의 새로운 물리 버퍼라고 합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십억 버퍼입니다. 얘 뽑으셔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쓰지 않으시는 걸 추천하고요. 편의성 개선 사항도 나온다고 합니다. 장비 일괄 강화 후 분해, 그리고 피씨 클라이언트 새로 진원, 지원, 그리고 스킬 컷신 코스튬별 세팅, 그리고 전투 중 컷신 스킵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벤트가 있습니다. 약간 이번에는 브라운더스트 투 유저 초청 미니 인터뷰입니다. 어, 이제 소규모로 이제 개발자들과 초청된 유저분들 모아서 그룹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뭐 게임에 대한 뭐 좋은 점과 아쉬운 점을 이야기하고 아마 뭐 반영을 시켜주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일단 이십오 년 삼월 이십이일 토요일날 십사 시부터 십칠 시까지 한다고 합니다. 당연히 장소 및 오시는 길은 네오위즈 판교타워이고요. 판교역 하차 후 도보 약 이십 분 거리라고 합니다. 소요 시간은 총 세 시간 진행될 예정이고 중간에 휴식 시간이 포함된다고 합니다. 참가 신청 기간은 이제 삼월 사일부터 삼월 구일까지 신청 마감 후 선정된 분들께는 삼월 십삼일 목요일부터 개별적으로 연락을 준다고 합니다. 오시면은 다양한 소정의 굿즈들과 구글 기프트 카드를 증정한다고 하네요. 그러니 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시간 내셔가지고, 아, 물론 합격이 돼야 되겠지만 그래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와서 한번 신청해 보세요. 신청하시면은 이제 뭐 뽑힐지 누가 압니까? 토요일이라 토요일날 다들 안 바쁘시잖아. <laughs> 바쁘시려나? 그날만 비워두고, 어? 다들 한번 신청해서 가보세요. 네. 좀 먼 지방에서 사시는 분들은 좀 힘들 수는 있죠. 그런 분들한테 좀 아쉽지만 그래도 뭐 궁금하네. 굿즈? 굿즈가 가장 궁금한데요. 굿즈 뭘까? <laughs> 그러면 일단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뿌빠 들어가세요.